7월 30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리버풀은 24세 프랑스 스트라이커 킬리안 음바페가 사우디아라비아 클럽 알 힐랄의 세계 기록적인 2억 5,900만 파운드 이적 제안을 거절한 후 파리 생제르맹과 임대 이적에 대해 협상 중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PSG로부터 음바페를 완전 이적시키기 위해 2억 3천만 유로의 가격 한도를 설정했습니다. 리버풀은 19세 벨기에 미드필더 로메오 라비아에 대해 사우스햄튼과 3,400만 파운드의 추가 400만 파운드 초기 제안이 거절된 후에도 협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음악계 거물 제이지는 토트넘 구단주 조 루이스가 사기와 내부자 거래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으면 토트넘에 입찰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이적 시장이 닫히기 전에 토트넘 스트라이커 해리 케인과의 계약을 완료할 자신이 있습니다. 얀 크리스티안 드레센 바이에른 최고 경영자, 마르코 네페 테크니컬 디렉터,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 등이 참여하는 임원 회담이 월요일에 열려 독일 구단은 잉글랜드 주장에게 7,500만 파운드를 제시할 예정입니다. 렌의 프랑스 미드필더 레슬리 우고추쿠의 영입을 마친 첼시는 자매 클럽 스트라스부르에 임대할 계획인 몽펠리에 20세 프랑스 포워드 엘리에 와이에 대한 협상에 다시 집중할 예정입니다. 아탈란타는 노팅엄 포레스트의 나이지리아 포워드 엠마누엘 데니스와의 계약에 대해 협상을 시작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에릭 텐하흐 감독은 미국 투어 도중 잉글랜드 미드필더 코비 마이누가 부상을 당해 스코틀랜드 국가대표 스콧 맥토미니를 웨스트햄에 매각하려는 계획을 재고해야 했습니다. 웨스트햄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해리 맥과이어 가격과 임금 요구 때문에 또 다른 제안을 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피오렌티나의 소피앙 암라바트는 여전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있지만 26세 모로코 미드필더는 바르셀로나에 합류하기 위해 겨울 이적 시장이나 내년 여름까지 기꺼이 기다릴 수 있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울브스를 떠나 자유계약 선수인 스페인 윙어 아다마 트라오레 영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31세 세네갈 공격수 사디오 마네가 분데스리가 클럽을 떠나 사우디의 알 나스르로 이적할 경우 바이에른 뮌헨으로부터 750만 파운드의 추가 지불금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스페인 수비수 에므리크 라포르트는 RB 라이프치히의 크로아티아 센터백 요슈코 그바르디올의 영입이 완료되면 맨시티를 떠날 예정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알 나스르를 포함한 여러 구단의 관심 속에 브라질 수비수 마르키뇨스의 매각 가능성을 일축했습니다. 로마는 웨스트햄의 이탈리아 공격수 잔루카 스카마카를 1,900만 파운드의 구매가 포함된 옵션으로 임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바르셀로나의 페란 토레스와 계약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지만 스페인 포워드에게 제공된 재정 패키지는 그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 에버턴 윙어 하메스 로드리게스는 올림피아코스를 떠난 후 자유계약 선수였고 일요일 상파울루 선수로 소개될 예정입니다. 모나코는 가나 수비수 모하메드 살리수를 영입하기 위해 사우스햄튼과 1,700만 파운드에 합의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